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이 임하셨는데 이 불의 혀같이 갈라져서 각 사람에게 임하는 역사가 있었, 있었습니다. 바람 같은 역사. 그런 가운데서 특이한 또 하나가 있었는데 바로 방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방언을 그들이 경험했을 때 얼마나 충격적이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그 파장이 대단히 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방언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 예, 사회적으로도 예, 큰 이슈가 됐을 것 같아요. 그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바리새파 사람이나 사두개파 사람이나 또 열심당원도 있었을 것이고요. 그들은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들에게 있어서도 어, 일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절에 보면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의 각국에서 전 세계적으로 보면 소개할 때 한 열다섯 개 지역에 살았던, 우리가 디아스포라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흩어져서 살았던 유대인들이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을 소개할 때 경건한 유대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경건한 유대인들, 그들은 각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옷 입는 것도 다르겠죠. 어, 이스라엘에 가보면 그 소위 그 랍비라고 하는 사람들 보면 그 러시아에서 온 사람들 또 어디에서 온 사람들 옷이 달라요. 왜냐하면 추운 지역에서 온 사람들하고 또 더운 지역에서 온 사람들하고 옷이 색깔은 검정색인데 예, 옷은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디아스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흩어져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이제 디아스포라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남유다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잖아요. 포로로 끌려갔을 때 바벨론에 머물렀던 사람도 있고 또 그 위에 다른 데로 흩어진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 주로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얘기를 씁니다만은 그 먼저 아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됩니다. 또 그들도 거기서 흩어져 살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 디아스포라라고 했을 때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때 흩어져 있었던 유대인들, 거기다 이제 회당을 짓고 어, 거기서 이제 어떤 종교적인 율법을 낭독하고 또 기도문을 낭독하고 그러한 것을 우리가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예루살렘이 제이 성전이 이제 어 이제 멸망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그때 솔로몬 성전이 파괴가 되고, 예, 또 헤롯 성전이 지어지는데 주 칠십 년에 티투스라고 하는 로마 장군이 와서 예루살렘을 또 점령합니다. 그때 이제 비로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잃어버리게 되죠. 나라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참 나라 없는 삶을 이천 년은 좀 안 되지만 그 엄청난 그 기간 동안 나라 없이 살았다. 이 디아스포라 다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 나라가 다시 독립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해 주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또 독립해서 한 나라를 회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성령님의 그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 좀 디아스포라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이제 회당을 짓고 그곳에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도문을 낭독하고 토라를 읽고 또 주로 이제 그 이 모세 오경을 그곳에 갖다 놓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종교 집회를 하는 거죠. 예, 우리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고 그러는데 백이십 명이 넘으면 이, 이 어떤 그 공동체, 우리로 말하면 예, 교회라고 했을 때 몇 명 이상 되면 이제 교회를 설립할 수 있는 것처럼 백이십 명이, 남자 백이십 명이 모이면 이 유대인 조직을 할 수 있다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유대법을 준수하도록 이렇게 했답니다. 이 회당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 가운데 하나가 이제 이 자녀들 교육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자녀 교육에 대해서 아주 철저하게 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참 좋은 것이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무료로 이 자녀 교육을 시킨 거죠. 그리고 이 장학제도를 만들어서 이 어지간하면 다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었지만 그들이 이 그 신앙을 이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디아스포라의 그 회당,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 그 성경의 가르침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단한 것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말씀해 주었다 할지라도 그게 잘 안 지킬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그것을 지켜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 년에 몇 차례는 필수적으로 성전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도록 했는데 몇 차례인지 혹시 아세요? 세 차례입니다. 절기를 지키게 했는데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유월절 지나고 이제 무교 일주일 동안 지키는 게 있습니다. 그 결국 유월절이 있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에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 했습니다. 유월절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한 삼, 사월경에 시작이 됩니다. 유월절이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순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유월절 지나고 안식일 다음에 오십 일이 지나면 이제 오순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가 이제 맥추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그 본문에서 보면 머물러 있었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그 언제부터 머물러 있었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왔다가 일 년에 세 차례 절기를 지켜야 되는데 유월절에 지켰다가 또 갔다가 먼 데 갔다가 또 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유월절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왔다가 오순절까지, 맥추절까지 그대로 머무르는 거예요. 왜? 그러면 이제 한 두 달만 있으면 일 년 세 번 절기 가운데 두 번은 지킬 수 있잖아요. 뭐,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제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시고 성령이 임하시고 이 유월절과 또 오순절 사이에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각 그 국에 흩어져 있었던 유대인들이 다 모였단 말이죠. 그때 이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절에서 오순절 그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사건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것을 들을 수 있었고 또 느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임했는데 거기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역사가 임한 것을 유대인들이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그곳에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죠. 그 사람들은 나그네와 같은 사람이죠. 그 초대교회가 그 나그네와 같은 사람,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집으로 돌아가지 아니, 고향으로 가지 아니하고 그곳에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을, 그들은 누구예요? 나그네라고 하지만 형제란 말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란 말이죠. 그들을 영접하고, 예, 그랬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라고. 이 소리가 나매, 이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요? 방언의 소리죠. 이 소리를 듣고 큰 무리가 모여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이 소리를 듣고. 저는 이 소리, 방언의 소리는 어떤 방언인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소리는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던, 들려왔던 그런 소리였습니다. 거기에는 외국인들이 따로 있지 않았단 말이죠. 거기서 뭐 다른 나라 말로 이야기할 필요도 없고 또 다른 나라 말로 들을 필요도 없었단 말이죠. 어쨌든 성령 체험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방언이 이루어졌는데 신비로운 방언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 가운데는 그 방언은 어떤 방언일까라고 question mark를 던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해서 다른 사람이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듣는 그 방언, 그 방언뿐이었는가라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방언은 아니었는가라고 했을 때 오늘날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고린도 전서에서 이야기하고는 그런 방언도 거기에서 동시에 이루어졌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 가운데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소리가 나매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는데 뭐라고 얘기하면 큰 무리가 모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하루에 삼천 명, 뭐 오천 명 회개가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그 방언의 소리를 듣고 큰 무리가 모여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방언을 이야기할 때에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던 것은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정말 황홀한 상태에서 이루어졌던 방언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느냐, 방언은 이 발설, 우리가 말로 하는 것이 바로 방언이다라는 거죠. 혀로 하는 것이 방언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에서 보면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방언이 제자들이 흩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베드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각 나라 사람들이 자기들의 언어로 알아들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어떤 소통에 있어서 그게 이제 신비로운 것인데, 소통에 있어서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전혀 언어 때문에 방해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이란 말이, 사람의 방언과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어떤 방언이었을까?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 보면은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방언을 말할 때에 방언의 저는 신비가 어느 정도 놀라운가, 저 개인적으로 경험한 것에 의하면요, 방언의 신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방언 못 받던 사람들은 방언 받기를 사모하고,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방언 기도를 많이 하면 좋겠어요. 저는 그 지극히 작은 거 하나를 경험하는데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방언처럼 유익이 되는 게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요. 그런데 방언을 할 때 정말 영 점 일 초 한마디 딱만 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확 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도가 전혀 다른 차원에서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볼 때 와, 방언이 뭐 많은 얘기를 하고 적게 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영 점 일 초도 돼요. 어느 때는 이 강단에서 설교를 할 때 계속 방언으로 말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설교하다가 방언으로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설교를 잠깐 멈추고 속으로 잠깐 방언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어쨌든 방언은 말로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던 그 방언의 역사를 보면 사도들이 이야기를 할 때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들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고린도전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방언의 은사는 그런 은사가 아니고, 우리가 오늘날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방언의 은사를 이제 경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어떤 학자들 얘기하는 거예요. 주석가에 의하면 이 마가의 다락방이 일어났을 때 그때도 방언을 할 때 오늘날 고린도전서 십사 장인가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방언도 거기서 이루어졌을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다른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듣는 역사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듣고 소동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방언을 듣고 소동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칠 절에 보니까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방언의 문제는 초대교회에 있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방언할 때 큰 무리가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여기 놀랍다라고 하는 말은 ἐξιστάντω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ἐξιστήμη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정신을 잃다, 미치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방언을 듣는 사람들이 정신을 잃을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다. 정말 정신을 잃을 정도로. 어느 정도 충격을 받았으면 정신을 잃을까요? 엄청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예, 기이 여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우마초라고 하는 헬라 다우마초라고 하는 기이 여기다, 놀라다, 경탄하다, 이상히 여기다, 두려워하다라는 말인데, 두려움을 느낄 정도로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고 두렵기도 하고 당혹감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이 방언은 초대교회에 있어서 그만큼 큰 충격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우리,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곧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곳에 모여있던 사람들에 대한 소개를 하는데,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라고, 바대인, 메대인, 엘람인, 메소포다미아 사람, 이 사람들은 아람어를 사용하고 있는 지역의 사람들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이 이제 흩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이 이제 흩어지게 되는데, 이 그때 바대인들은 티그리스에서 인도에까지 이르는 지역에서 살았다라고 그래요. 메대인들은 메소포타미아의 동쪽 카스피해의 남동쪽에 살았다라고 그래요. 엘람인들은 페르시아만의 북쪽 티그리스의 서쪽에서 살았다라고 해요. 메소포타미아인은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 사이에서 살았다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유대, 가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라고 말합니다. 브루기아와 밤빌리아는 소아시아와 가바도기아의 중간에 위치한 도시에 살았다라고 해요. 십육 세기경에는 백만 명에 가까운 유대인들이 애굽 지역에 이주하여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에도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라고 말합니다. 그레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에서 구십 킬로미터 남쪽에 위치한 지중해상의 한 섬이라고 말합니다. 후에 바울이, 바울과 디도가 그곳에 교회를 세웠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라비아는 홍해와 페르시아만의 중간에 있는 지역이라고 말합니다. 누가가 이렇게 광범위하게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의 복음을 들었던 그 소개를 하는 이유는 그들이 바로 초대교회의 사도들에게 있어서는 전도의 일차적인 대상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것을 소개하면서 그들이 복음을 듣고 또 흩어져서 그곳으로 갔단 말이죠. 그럼 그곳에 가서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이런 말이죠. 예루살렘에 왔어요. 어쨌든 그렇게 긴 기간이 아니고 짧은 기간에 복음을 들었고, 아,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 구원자이시구나. 그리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알고 있는, 듣고 있는 지식은 어떨까요? 지극히 짧은 거죠. 부족하죠. 뜨거운 마음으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간 거예요. 살던 곳으로 돌아갔어요. 처음에 그들이 가가지고 야, 예루살렘에 가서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이야기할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데에는 부족함이 많단 말이에요. 그들이 무엇을 원할까요? 사도들이 우리에게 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해 주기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에 핍박이 일어나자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곳에 흩어져 있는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말 오묘하신 섭리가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방언이라는 말을 우리가 교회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정말 방언의 은사를 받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냥 방언의 은사를 받은 것으로 족하지 말고 열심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방언으로 뭐 어떤 사람은 노래도 하고 방언으로 기도도 하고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담겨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말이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할 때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는 있는데 늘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우리의 언어가요, 좀 따뜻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말을 해야 돼요. 날카롭고 따지고 대들고 그런 말 말고, 우리가 제재쾌를 하더라도요, 따뜻한 언어를 사용하도록 해야 돼요. 아, 뭐 발언합니다, 뭐 이렇게 그런 거 말고 영적인 신령한 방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은사입니다. 방언은요, 그런 면에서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우리가 언어를 사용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어를 사용하더라도 좀 따뜻한 언어. 저도 설교를 하면서 그 신경 많이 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하지만은요, 어떻게 하면 따뜻한 언어를 사용할까? 포근한 언어, 정말 정감이 있는 언어, 그러면서도 강력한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언어. 우리가 누구를 만날 때 정말 포근하고 또 인격적으로 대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방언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언어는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격려하고 위로해주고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언어가, 겸손한 언어, 이런 언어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게 어찌된 일이냐, 새 술에 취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어떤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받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조롱하듯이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못 알아듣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방언을 통해서 각국에서 온 사람들 복음을 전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우리의 언어가 성령에 의해서 주어지는 언어라면 내가 말을 잘 못해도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